요금은 오천 개 원입니다. 이어서 삼백삼십 미터 앞 오른쪽 도로.
가게가 많이 생겼네. 라마다 이런 이것 때문에 그런가 보다. 와우. 카시야? 어. 가보자고요. 비 온다. 어떻게 생각해?
어떻게 생각해? 누나. 하나, 둘, 셋, 짠.
짠!
즐거운 휴가를 위하여.
<laughs>
자.
이거 뭐야?
생겼나 보네. 그럴 줄 알았어.
어?
마리수 줘야지.
예.
여섯 시까지 하면 되네?
응. 여기 타이머 있어요.
어, 뭐, 꽁치 죽어있어.
응.
한 마리 들어.
우와, 들었네, 진짜 한 마리.
어, 입질, 입질. 맞지? 고프로 찍고 있어?
어, 찍고 있죠.
입질이야.
오호호호. 와.
아, 장재 뭐야?
이거를 하고 있는데 멀리 보내는
오예! 우와!
어, 몇 개 없어졌어.
<laughs> 잡았다.
엄마 가도 저희가 혼자 다 하더니
아버지, 안 되면 빨리빨리 옮겨 다녀야죠.
어, 언제 씨.
와우. 어, 저 그물 갖고 와야 되는데, 나? 기다려.
잡으신 분은 저기 회색깔.
그물. 어? 내 발이 이십사 센티미터니까. 이십사 센티미터. 히히.
이쪽에 안 잡히는구만. 이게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러네.
입질, 입질 찍어.
응.
입질 왔다고?
네.
뻥치는 거.
찬다.
응.
옳지. 야, 입질 뭐?
우와!
아니, 깔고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입질 약하다니까요.
으야!
어느 정도 입질인데?
약해요. 되게 되게 약해요.
아, 여기다 넣으세요. 지금 깔고 넣으세요.
넣으세요, 넣으세요, 넣으세요.
어, 나오는 데다 넣어야 돼요.
다, 다 드세요. 다 드세요.
<laughs>
아, 어. 작년에 여기 오픈했었는데 작년에는 우리가 삼십.
아, 또 아버지 잘한. <laughs> 아, 꽝조사 변명 인터뷰 해볼게요. <laughs>
아직까지 시간이 있으니까.
시간이 지금
진짜 벽에 붙어 다니네.
이십오. 자.
꽤 됐지? 어, 바꿔보자. 응? 뭘 철수하는 거야?
음. 꽝조사 인터뷰 나왔습니다.
아, 꽝조사 지금 꽝 치고 있습니다.
아, 장갑도 그냥 벗, 벗으셨네요.
네, 아, 안 되네요. 오늘, 오늘 저기 날씨가 흐려갖고 기압이 낮으니까 이게 고기가 안 무는 것 같습니다.
음.
아, 거기, 어, 벌써 그렇게 됐어?
십팔 분 남았습니다. 예. 빨리 새우 다 쓰세요, 저거.
야, 이거 완, 그러네.
다 뿌려버려.
저 새우 저거 뭐하냐?
아, 끝났다.
끝난 거야?
끝났어요.
끝났어?
꽝조사 씨.
가자, 꽝, 꽝자가 확정.
꽝조사 확정.
우와.
어, 뜨겁지, 뜨겁지, 뜨거. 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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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우와. 너 이거 봐.
음, 매운치향으로 가야겠네요.
외옹치. 뭐야, 외옹치. 어, 왜, 왜?
음, 공사하는 거 이건가 봐, 오빠.
외옹치 정비공사.
그런가?
맞.
뭐 하는 거니?
<laughs> 워터파크 있어.
재밌겠다.
아빠야. 자다 일어나서 어리둥절해.
네. 그렇지. <laughs> 유준아. <laughs>
할머니, 할머니 들어가면 방구가 있어.
그니까요.
일로 가야 돼, 일로.
어떻게? 들, 끌어질까?
일로 앞으로 밀, 어, 그렇지. 할머니 저
<laughs> 참. 일단 다 보세요. 자, 지인이랑 아빠랑 서봐. 여기 사진 하나 찍어줄게. 하나, 둘, 셋. 하나 더. 하나, 둘, 셋. 아.
좋대. 아빠 닮아갖고 노는 거 좋아해갖고 있지. 어이구, 트름했어, 준이.
계단인데요. 일본이 오토바이. 하루 종일
지금은 수영하는 사람 없네. 지금 정신 집까지. 지금
그래서 이 구덩이 보면은 전선이 그
나도 그거.
바로 앞이네.
음,
오, 냄새, 냄새.
진짜 매워.
오징어 하나 사.
오징어? 우리는 반건조 말고 그냥 오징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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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사.
그래, 두툼한 걸로 사.
어, 조금, 조금 더 무거운 거. 어.
그 두툼하고 좋아 그거. 예.
그래요? 그럼 요, 요걸로 하나.
예.
저기, 코너에.
다 자자.
오늘도 주웠네, 막걸리빵.
응. 아, 근데
덤벼.
어, 누구 먹어?
우와.
먹을래? 와, 횟집이 생겼어.
우와. 초밥, 초밥.